안녕하십니까. 김대식TV의 김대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관혼상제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본의 장례 문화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0% 이상이 불교식으로 진행되며 매우 조용히 엄숙한 분위기에서 진행되는데요. 우리나라와는 좀 다르게 돌아가신 분을 편히 보내드려야 한다고 하여 많이 울면 안 된다고 생각하며 술을 먹고 큰 소리로 떠들면 결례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례식 복장도 한국의 복장보다는 좀 더 엄격한 것 같은데요. 남성은 정장, 넥타이, 구두 및 양말을 모두 검은색으로 맞추어 입고 셔츠는 검은색 혹은 하얀색으로 입습니다. 여성 또한 검은색 원피스 혹은 정장에 검은색 스타킹 또는 검은색 양말과 구두를 신습니다. 이때 반팔과 같이 소매가 없는 옷은 실례로 여겨지니 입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결혼 반지 외에 장신구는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망자는 스님으로부터 계명을 지어받게 되고 그 가족들이 소독제에 탈지면을 감아 물을 적셔 죽은 사람의 입술에 적셔줍니다. 옛날에는 죽은 사람을 미지근한 물에 넣어 씻었지만 요즘에는 전신을 따뜻한 물이나 알코올로 이용하여 닦아냅니다. 또 옷은 보통 때와는 반대로 왼섭을 안으로 여미고 베개를 북쪽으로 하여 눕힙니다. 이처럼 망자에 대한 장례 형식은 여러 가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장례식은 우리나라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좀 다른 차이점을 보이는데요. 사람이 죽은 날 밤은 오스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밤샘이라 하지요. 가족이나 친척, 친했던 친구들이 모여서 돌아가신 분 곁에서 추모 행사를 하면서 밤을 지새웁니다. 일반 조문객은 다음 날 또는 그 다음 날 치러지는 고별식에 참석하게 되는데, 고별식 때에는 유족에게 애도를 표하고 분향을 하게 됩니다. 애도를 표할 때는 유족의 입장을 생각해서 먼저 위로의 말을 한 다음에 상대를 격려하거나 힘을 북돋아주는 말을 건네기도 하죠. 이때 부의금으로 가지고 가는 돈을 우리가 고덴이라고 하는데, 금액은 대개 3,000엔에서 5,000엔 정도의 종이봉투에 넣어 고별식 접수처에 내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돈 대신 화환이나 제단에 놓은 재물을 보내기도 합니다. 장례식은 스님들의 독경과 함께 성대한 불교식으로 거행하고, 마지막으로 발인하기 전 가족과 참석들은 고인에게 꽃을 전하며 마지막 고별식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일본은 화장이 원칙적으로 되어 있으며 화장터로 옮겨져 화장을 하게 되면 이때 한국과는 달리 화장 후 가족들이 고인의 유고를 젓가락으로 옮겨 담아 집으로 가져와 안치시키고 7일이 지나게 되면 고인의 추도식과 함께 납골당으로 유고를 모시게 되어 있습니다. 조문객은 장례식에서 돌아오면 집에 들어가기 전에 온몸에 소금을 뿌리는데, 소금을 뿌리는 이유는 신성한 정화와 함께 집안의 액운을 가지고 들어오지 않도록 한다는 의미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풍습이 오래전부터 남아있죠. 이것은 일제강점기 때 문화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결혼식, 장례식과 비교하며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